지금 바로
사 번 매트 백삼십 번 경기입니다.
돌아라, 계속 돌아라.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돼. 박준영. 먼저 일어나봐. 먼저 일어나. 먼저 일어나야 돼. 할 수 있다. 동점이야, 동점.
고등부 남성 White 마이너스 육십사 김수환 선수 지금 바로 시상대 앞으로 오세요.
엎드려, 엎드려. 천천히 갔다가 다시 돌아오면 가지고 가드로 다시 돌아와야 돼. 그렇지. 일어나, 일어나. 됐다. 됐다. 패스. 패스. 뒤로 가. 자꾸 옆으로, 옆으로 돌아라. 자, 호흡하고 합니다. 호흡 빼, 호흡 빼. 사람 많다. 호흡하고 다시. 팔 주지 마, 팔 주지 마. 팔 빼야 돼. 깊게 넣으면 안 돼. 서서해라. 잘했잖아. 서서해라고, 임마. 돌려라. 돌려라. 몸 돌려라. 돌려라. 왼쪽으로. 몸 돌려봐라. 김민영, 김민영, 김민기, 김민기, 박준영. 다리 넘겨, 다리 넘겨, 다리 넘겨. 그래, 다리 넘기고 몸 앞으로 몸을 해봐. 그래, 넘어져. 다시 일어나면 돼. 일어나면 된다. 일어나면 빠지면서 일어나라. 일어나봐. 일어나라. 일어나라. 일어나서 뜯어내라. 다시. 일어나야 돼. 다시 해봐라. 포기하지 말고. 시간 많다. 다시 공 돌려서 해봐. 공 돌려봐. 그래, 되잖아. 자, 이제 풀고, 호흡하고 이제 풀고 할 거야.
팀 마스진 구민현, 또지코리아 김민기, 마타도 주짓수 박준혁, 또지코리아 정선우, 또지코리아 우재민, 라온 한동윤 선수 매트 삼, 사 번 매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구민혁, 김민기, 박준혁, 정선우, 우재민, 한동윤 선수 매트 삼, 사 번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머리 돌려, 머리. 머리, 머리 돌려야지. 머리. 다시, 다시.
오버리밋 남성현, 또지코리아 만덕 김지호 이번 매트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풀어야 된다. 풀어가, 풀어가거나.
필판하자. 야, 필판하자.
풀어가라고.
오버리미트 남성현, 또지코리아 만덕 김지우 선수 이번 매트로 가시기 바랍니다.
그래, 팔 잡아. 잡고. 돌아, 다리. 돌아, 앞으로. 더 돌아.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 조금씩 올라가. 안 된다.
하고 있어요.
완전히 뒤로, 뒤로 당기라. 손으로, 손으로 다리 올라가.
이대형을 치고 있다.
한 번, 한 번 하자.
하나만, 하나만.
하나. 스위치도 해보자. 손으로 눌러라니까.
동이 하나만 하자. 동이 하나만.
이렇게 할 수 있잖아. 한 번 시도해보자. 한 번, 한 번, 한 번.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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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쭉. 계속. 쭉, 밀어, 쭉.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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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그렇지. 잘한다. Last, last. 쭉 밀어, 쭉 밀어. 쭉 밀어, 십 초.
머리 눌러, 십 초, 십 초. 머리 눌러.
스위치도 해봐, 십 초.
노기 프로 앱솔 adult 시상하겠습니다. 이현석, 문귀건, 김범준 선수 지금 시상대로 오시기 바랍니다. 노기 프로 이현석, 문귀건, 김범준 선수 지금 시상대로 오시기 바랍니다.